언니, 우리 언니가 사준 들깨로 지금 방앗간에 들깨 짜러 왔어.
고소한 내가 막 날 것 같아, 지금. 볶고 있거든?
이렇게 하고 있어.
어.
약간 우리 아버지 닮으셨어, 사장님께서.
<laughs> 엄마, 친정 엄마 생각도 나고.
친정 엄마도 닮으셨고, 한번 비춰도 돼요?
음.
아, 친정 엄마도 계시고, 아버지도 계셔, 옆에. 두 분이 다 닮으셨네.
아, 그러네.
우리 맛있게 먹을게, 언니.
어, 고마워.
어,
건강해질게.
안녕. Thank you. 딴따단따단. 기름 맛있게 짜서 맛있게 나물 무쳐 먹을게. 어떤 나물이 맛있을까요? 들기름에는요.
들기름에?
사장님.
아,
언니, 무나물이 맛있대. 언니도 청양고추 좀 썰어 놓고 들기름 넣고 한번 무나물 맛있게 해봐.
어, 어.
안녕.
깨가 좋아요. 깨가 더 좋은 것 같다.
와, 신기하다. 신기하다. 이렇게 나오는 거야?
기름을 더 잘 썰으셨나 봐.
여러분, 들깨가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. 들기름이요. 지금 들기름을 짜러 왔습니다. 신기해서 좀 찍어봤습니다.